자, 안녕하세요. 네, 식사 잘 하셨나요? <laughs> 자, 우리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삼십팔 쪽에 팔십칠 번 할 차례일 것 같아요. 팔십칠 번. 네. 어, 우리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먼저 답해 주시고 이렇게 할게요. 안 돼요? <laughs> 일단 봅시다. 자, 비공식 조직의 의사소통 특징에 해당되는 거, 워낙 얘는 유명한 거. Grapevine 또는 포도넝쿨. 그래서 답은 사 번이죠. 대표적인 거. 답은 사 번. 자, 팔십팔 번이에요. 비공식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 비공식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꽤나 많이 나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조직의 목표가 하나로 통일되어 일반적으로 조직의 통합이 잘 이루어진다. 이거는 공식이죠. 공식. 각 개인의 창의력과 쇄신적 활동을 고취시킬 수 있는 분위기가 어렵대. 그러면 이거는 공식. 공식. 조직의 구성원에게 귀속감과 안정감을 좀, 이거 네, 비공식 맞지요? 네, 답은 삼 번인 거고, 그럼 사 번은 자, 유대와 협조를 통해서 업무의 능률성을 향상시켜 주기 어렵다. 역시 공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답은 삼 번이네요. 자, 팔십구 번입니다. 옳지 못한 걸 고르랍니다. 불가시적 조직, 비공식 맞죠? 그럼 공식은요? 가시적 조직이죠. 자, 대면관계 맞습니다. 그리고 삼 번에 외재적이고, 요게 틀렸네. 외재적인 게 아니라 내재적인 게 비공식이죠. 그리고 감정의 논리를 강조하는 건 이건 맞아요. 그치? 자, 부분적 질서이고 다원적, 다원화 조직이다. 이거 괜찮습니다. 네, 답은 삼 번. 자, 구십 번입니다. 해당하는 걸 고르래요. 자, 일 번 비대면. 비대면, 그러면 비공식 맞지? 그죠? 비대면. 네? 맞아? 대면. 비대면이 뭐예요? <laughs> 대면이 공식이, 비공식이지? 비대면이 공식이죠. 그치? 자, 이 차적 관계 특성을 가진다. 이 차적 관계가 뭔지 모르겠는데 요걸 반면에 일 차적 관계인 것 같아. 그럼 일 차적 관계가 더 친근한 걸까? 이 차적 관계가 더 친근한 걸까? 그것도 헷갈리죠? 그럼 다른 거 한번 볼까요? 다원화된 목적과 동태적 특성을 지닌다. 요거 어때요? 네, 요게 비공식 괜찮죠? 다원화된 목적, 또 동태. 그러니까 동태라는 건 뭐냐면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요 팀에 들어갈 수도 있고 싸우면 저쪽 팀 갈 수도 있고, 이게 동태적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답은 삼 번이고, 그러면 이 번은 이 차적 관계 특성을 지는 거는 뭐예요? 공식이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일 차적 관계가 뭐냐면 내가 태어났어. 그럼 우리 엄마, 우리 가족을 일 차 관계라고 합니다. 일 차적 관계. 그러면 내가 사회생활하는 걸 이 차적 관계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공식은 당연히 이 차적 관계죠. 일 차적은 내가 친한 사람과의 관계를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결국 비공식은 일 차적 관계야. 이 차적 관계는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행히 답은 삼 번 우리 찾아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사 번도 볼게요. 구성원들의 상호작용이 체계화되어 있는 형식적이고 비인격적 관계이다. 당연히 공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답은 삼 번이네요.
자, 구십일 번입니다. 비공식 조직의 순기능으로 옳지 못한 것은이야. 공식 조직의 경직성을 완화한다. 괜찮습니다. 공식적 리더십을 보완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합리적인 의사결정하는 거는 공식이죠. 비공식은 비합리적입니다. 쇄신적 분위기 조성하는 것도 역시 비공식. 답은 삼 번. 구십이 번입니다. 비공식에 대한 설명. 자, 상하 지휘 체계가 명확하대요. 그것만 보더라도 공식 들어가셔야 돼. 구성원 상호 간의 접촉이나 친근성에 의해서 자연 발생적, 요거 비공식 맞지요? 그 다음에 사 번 집단 구성원의 배타성, 비인간화 등이 나타날 수 있다. 공식입니다. 그 다음에 라번의 구조가 명확하지 않아 신축성을 가진 조직이다. 요게 비공식. 그래서 답은 나하고 라인 삼 번이 답이에요. 웬만한